그러니까 저도 밤무대 뛸 때 외국인식으로 살았잖아요. 팝송하고. 그러니까 늘 나는 한국 사람인데 그게 마음이 아팠거든요. 너희들은 지금 동남아 순회 공연 마치고 온 가수라고 우리가 선전을 했으니까 너 있지, 손님 불러도 음흠 하고 지나가고 너 절대 얘기하지 말고. 나는 영어 선생님이 이상하게 꼭 날 시키는 거야, 영어를. 너 영어 잘하겠다 하면서 난 그게 너무너무 싫었어요. 너 영어 잘할 그게 그렇게 좋은 말이 아니고 딴 사람한테 말라도 나한테 영어 잘하겠다 하면 뭘 잘하겠어, 내 영어를. <laughs> 여기서 잘한다.
남들과 다른 피부색을 가진 그에게 따라오던 차별의 시선. 어머니는 그런 시선으로부터 그를 지키기 위해 세상과 싸웠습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 서럽더라고요. 그래갖고 엄마한테 일렀어요. 야, 근데 그때 엄마가 이북말 강하게 써가면서 싸우는데 엄마 얼굴이 그렇게 무서운지 처음 봤어요. 그리고 우는 것도 그렇게 처음 봤고. 어? 내 아들이 어디 뭐 까마서 그러냐고, 뭐 네 아들 안 까마 뭐 막 하는데, 야, 못 보겠더라고요. 너무너무 우리 엄마가. 그래갖고 내가 이제 그 후부터는 절대 안 일렀어요.
이출 씨와 제임스킹 씨가 인터넷 방송에 출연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우리가 글로벌 시대 됐고 다문화 가정이 됐잖아요.
네,
저 이출 가수랑 나랑 어렸을 때는 참 슬펐어요.
네, 그렇죠.
많이.
아,
그 사회 선생님이 이 지구상에는 3인종이 있죠. 그래.
네,
그러면 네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백인종, 흑인종, 우리는 황인종이죠.
네,
이러면 또 애들이 또 다 쳐다보는 거예요. 근데 그때 내 몸이 얼마나 뜨거운지 몰라요.
어, 어,
막. 또 엄마가 얼마나 저를, 아, 진짜, 저 한 중학교 1학년 때까지 매일 목욕을 시켰어요, 저한테.
예,
목욕을 시키고, 나는 왜 엄마가 침발, 그 거울 있잖아요. 색경이라고 하잖아요, 옛날에.
음,
거기다 막 나 침으로 머리를 왜 이렇게 했는지 알아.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가 곱슬머리 펴느라고 목욕 왜 매일 시켰나 그거 생각해 보니까는 자기 자식이 이제 얼굴 까마니까는 좀 하얗게 보이려고.
네, 네.
아, 또 이상해지네.
참,
언제 한번 이출이가 할아버지 사진 보여주더라고.
음,
야, 진짜 완전 오리지널 백인이더만.
아, 그러셨.
할아버지가 흑인들이 예를 들어 수도가에서 손 씻으면 거기 안 씻는, 너 할아버지 얘기 좀 한번 해봐봐. 할아버지가 흑인만 싫어한 게 아니라 엄마 유색인, 그러니까 황인, 그러니까 한국 여자분하고 산다고 인정을 못한 거예요, 할아버지가.
두 분 다?
혼혈 가수 이출 씨. 이출 씨의 부모님은 정식으로 결혼해 3남매를 낳았습니다. 하지만 유색인종에 대한 편견이 컸던 할아버지는 한국인 며느리는 물론 혼혈로 태어난 손주들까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미국 사람하고 결혼해서 저희 삼형제가 다 미국 사람인데 미국 영주권도 안 받아보셨어요. 미국 가질 않았어요.
미국 영주권도 포기한 채 오로지 자식들만 돌보던 세월이었습니다.
어머님이 오래 못 사신 이유를 속앓이를 얼마나 하셨겠어요. 내가 삼형제가 이렇게 자고 있으면 어머님이 흥얼대는 말씀을 드렸어요. 아휴, 내가 어떻게 하다 이렇게 미국에 들어가다 셋씩이나 낳냐. 아, 얘네들 어떡하지? 같이 살고 싶은데 한국에 데리고 있으면 안 되겠고. 근데 그게 얼마나 고민이 많이 컸겠어요. 제가 이제 커서 결혼도 해보고 애도 낳아보니까 여자로서 혼혈인 셋씩이나 사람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100% 이해할 것 같아요.
어머니 생전에 당신을 요양원에 모셨던 제임스킹 씨. 그리운 어머니를 만나러 갔던 발걸음도 편하지 않았습니다. 혹여 자신의 외모 때문에 사람들이 어머니의 과거를 오해할까 걱정했기 때문인데요.
혹시 이제 요양원 그 할머니들이나 복지사들이 내가 가가지고 엄마 그러면은 아유, 저 할머니 옛날 과거가 어떻겠구나 상상을 할까봐 그냥 양아들이라고, 키워준 양아들이라고 그랬어요. 괜히 엄마 그냥 글쎄, 제가 <clears throat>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제가 날 놀리는 거는 괜찮은데 엄마에 대한 비하밥, 저기 그 말이 있어요. 놀리는 말이. 뭐 양공주 그 소리는 되게 내가 진짜
어린 시절 미군 부대 근처에 살면서 기지촌 여성들의 아픈 삶을 지켜본 제임스킹. 그는 기지촌 여성들에게 쏟아지던 멸시의 시선과 심지어 가족조차 냉혹하게 쏟아내던 그 독한 말들을 똑똑히 기억합니다.
진짜 동생들 위하고 아버지 위해서, 또한 아버지가 술 먹고 엄마를 너무 때려가지고 내가 돈 벌어야 되겠다는 이모도 있고 별별 사연이 다 많아요. 그런데 일요일만 되면은 어떻게 알든지 동생들이 찾아와요. 하고 누나가 다 그 학비며 용돈 주는 거 내가 봤어요. 그럼 그 새끼들 대학 다 졸업하면은 절대 누나 안 찾아와요. 그리고 그 이모가 몸 병이 나가지고 이렇게 고향 가면은 오지 못하게 해요. 동네 창피하다고. 아니 언제는 지들 학비 벌라고 누나한테 돈 타러 오던 사람들이.